아니 왜 소리 두 번 들려? 쌈이라.
아, 기다려. 이
은느적 쌈이라. 나만이 녹서스를 부순다. 개 빼고 싶다. 아, 아, 베이거 하지마. 하지마. 내가 다 노잼이다, 야. 요네 어때?
야스오로 야스오로 유튜브각
야스오르 유튜브 각, 야스오르 유튜브 각.
야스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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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스오로.
이미켄지. <laughs>
아니 뭐야, 저게 무슨 그랩 실력이야. Airborne airborne airborne.
싸움, 싸움.
나 죽네, 나 죽어.
어, 나 왜 못 붙어?
아니 이게 뭐야?
아니 자식 대신 죽으려고?
아, 왜 이렇게 짧게 됐냐?
아니, 라칸 좀 맞춰봐.
아니 죄송.
왜 그래요?
뭐야, 땄어.
와드 박아, 와드 박아.
아니 어시가 없어.
너만 없냐?
저거 솔키림.
가렌 뭐야, 뺏는다 뺏는다. 강타 써야 되는데 이거. 아, 야, 강타
아, 여기,
일로 일로 와
두
여기도 있는데?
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 빨리 강타 써, 강타 써.
함 누구?
나이스.
나 달콤한데?
피해. 선점화 받고 그냥.
아,
왜 이래.
아,
아,
<coughs> 열심히 잘 찍었다.
나 더블유 쓸 거기다 좀 더 앞으로 나온다. 이거 못 참거든. 어, 비에고 온다. 비에고 온다. 비에고 온다.
저는 참을 수 없습니다.
가렌이 던져.
카운터 상대로? 사 킬? 이게 플래티넘.
파이크 올라간다.
이걸 오니?
파이크 올라가. 야스오. 다.
아.
아니, 씨발. 내가 할 게 없는데?
뭔지 알.
어이구. 어, 내 잘못, 내가 잘못했어.
어?
응? 어라?
아니 왜 이렇게 무리해?
오! 육 렙 찍는 거 센스가.
저스트 아다리. 예?
아니, 친구야.
뭐야, 왜, 왜, 왜 이러는 거야?
아니, 나 라인 다 바뀌었어.
프리징 되겠는데?
아, 잘 피한다, 되게.
어, 야스오.
잡았죠?
안 돼! 여기, 여기, 여기.
날라가서?
아니, 뭐야.
정글 차이 봐, 진짜, 와.
쪼야지. 라인 먹어서 내 밀어내고.
여기, 여기 있는 거 아니야, 파이크?
어.
무섭단 말이야.
잡았죠?
이 타고 빼.
이번엔 보고 한다.
그러네. 누가 있네. 얘 어디 갔냐, 파이크?
방해.
파이크 없는 거 보니까 약간 상체 쪽에 갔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?
잡았다. 어?
맞네. 아이고, 서포 차이다, 이거.
야, 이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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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.
지금 가서 뭐 한다고?
안 될 것 같긴 해.
멋진 척.
그,
뭐다, 왜? 뭐다.
오다 버려.
장난이야. 비에고
비에고도 여기?
그게 뭐죠?
파이크도 간다.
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
서포 차이다.
아니, 뭐야.
와, 저기.
아니.
비에고 아래.
오면, 오면 이 거리만 줘.
잡았죠?
비에고 아래? 어?
정글 차이 봐, 진짜, 와.
근데 솔킬인데?
아, 맞네.
어, 맛있어!
레전드. <laughs>
아니, 아.
우리 이거 맞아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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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나, 나 살,
응애.
오.
와, 비에고가 비에고 했네.
승부적 재미.
나 이제 못 먹어.
아니!
야미!
어.
아, 근데 방금 전에 또 피했으면 잡아?
힐.
뭐야.
아니, 나 궁이 지금 딱 돌아가지고.
에어본만 해줘, 에어본만.
뭐야. 이리와!
슈렐 없어?
뭐냐?
어, 비에고 살려야 되는데?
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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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때려.
아, 이게 안 하네.
아, 왜. 어우, 씨.
돌려, 돌려!
어.
어!
뭐야, 뭐야.
<laughs> 뭐야, 이거. 나 힐 왜 썼어?
잡아줘! 어? 진짜 약간 원딜 케이디에이인데?
오. 어, 나이스.
어, 떠요.
흐.
영십이.
아, 이거 부시고, 오, 오케이, 나이스. 나 공 또 들음. 아, 살려줘!
아, 야스오 공속 버그난 거임?
이게 유령 V야.
돌림 뻔.
이거 띄움.
언제 뛰어?
뭐야? 쟤, 뭐야?
언제 뛰어? 언제 뛰어? 아니, 아.
아, 근데 야스오 큐플 공속 비례 아니?
맞는데 일 점 삼 초가 최대임. 일 점 삼삼 초.
어.
오. 오케이, 다점.
그의 야스오.
이게 라칸이지. 재밌다.
뭐야, 뭐야, 이거.
어?
어, 뭐야?
오! 나 좀 무서운데, 내가?
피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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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함.
그의 권능. 야, 펜타 어딨어?
감각. 없어, 없어. 여기 있네, 펜.
어, 펜타, 펜타.
펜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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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
아,
가자, 가자, 가자.
흐! 흐!
나이스.
어.
아이고!
아, 나 칠게.
아, 진짜, 이씨.
이거, 이거 펜타킬로 유튜브각 만든 거 맞지, 이거?
아, 오늘 안에 내가, 오늘.
손가락은 아무것도 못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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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언이 너무 많아.
아, 비에고 느낌 없게 넥서스 치네.
아, 나 그거
차이 가려. <laughs> 화났네.
있었는데. 그냥 왜 이러냐? 임상치 않은, 임상치 않은데.
와, 상자.